안녕하세요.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을 바탕으로 마음을 꿰뚫어서 방법과 해법을 찾아주는 선혜입니다. 우리 여성분들을 매력적인 여성으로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침대에서는 화끈한 여성이 되어라 라는 주제를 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나이와 성격, 취향에 따라서 섹스의 만족감은 다릅니다. 그래서 처방전도 각각 다르죠. 그래서 선혜가 올려드리는 방송을 빠짐없이 보시다 보면 자신의 노하우를 쌓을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겁니다. 우선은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는 남자의 비위를 맞추면서 느슨하게 풀어주다가도 가감한 시도로 긴장의 고삐를 바짝 당겨야 합니다. 거기에 성적인 매력도 노력하게 되면은 레벨이 up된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섹스 경험담을 듣기란 쉽지가 않죠. 선혜의 방송을 통해서 그동안 몰랐던 성을 알게 되고 배우고 학습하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부부의 성을 까발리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성은 마음이 움직이는 것이죠. 마음이 움직여야 몸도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여성만이 아니라 남성도 마찬가지라는 것을 알아야겠죠. 그래서 아무리 부부지간이라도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되면 섹스가 하기 싫은 것입니다. 어느 한쪽이 섹스가 하기 싫은 마음이 어느 부분에서 닫혀 있는지를 모르면서 백날 부부 합방을 꿈꿔봤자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죠. 우리 여성분들 침대에서만큼은 화끈해져야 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자들은 섹스에 무신경해질 때가 있습니다. 10년 넘게 한 여성과 잠자리를 한 중년 남성이라면 성욕의 감퇴를 느끼게 되죠. 체력도 딸리고 뭘 해도 흥이 생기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마음보다는 몸이 먼저 반응을 하게 됩니다. 섹스를 하려고 마음을 먹어도 금방 축 늘어지는 자신의 신보를 보면 아내 보기가 민망해질 정도입니다. 그러다 보면 남편들은 말하죠. 씻고 얼른 자자. 부인이 말대꾸를 합니다. 싼 것도 없는데 씻기는 뭘 씻는다는 건지, 이런 험악한 말들이 오고 가면서 서로 등을 돌린 채 잠을 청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성들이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 현명한 여성들이라면 남성의 히스테리를 받아주어야 합니다. 여성들만 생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남성들도 감정의 기복에 힘들어하고 회사 업무나 경쟁에서 받는 스트레스에 가족의 생계를 짊어진 책임감이 더해져서 괴로움이 있습니다. 거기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생기게 되면은 실제로 성욕이 감퇴되는 것은 사실이죠. 여자들은 살이 찌게 되면은 성적 욕구가 둔감해지는 것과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 다만 이런 것은 있습니다. 남성들은 여성들을 볼 때 이중적으로 본다는 것이죠. 여자가 너무나 밝히면 부담스러워 하면서 섹스를 할 때는 적극적이기를 바라고 때로는 가감한 서비스를 호응해 주기를 은근히 바랍니다. 그래서 내숭과 가감성 사이에서 줄타기를 잘하는 여우 같은 여성들이 남성들에게 인기가 좋은 것이죠. 여성이 밖에서는 조신하지만 침대에서는 화끈할 필요가 있겠죠. 다만 눈치 없이 덤비지 말고 시와 때를 잘 가리는 센스가 있어야 합니다. 또한 내가 가진 매력들을 그에게만 보여준다는 믿음을 줄 필요가 있겠죠. 화사한 색조 화장까지는 아니어도 화사한 속옷을 갖추어 입는다거나 안마를 해준다거나 남편이 좋아하는 성적 취향에 맞춰준다거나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성들을 길들일 때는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먼저 요구하지 말고 남편의 취향에 맞추어 주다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서서히 끌고 오면 됩니다. 늘 얼굴 맞대고 사는 사이라고 막대해도 안되고 그렇다고 무신경해도 곤란하겠죠. 일상에서 적당한 긴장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배려하면서 신경을 쓰다가도 침대에서는 화끈할 필요가 있다. 이 화끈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머리에 새겨두시기 바랍니다. 여성들이 꼭 하지 말아야 할 생각이 있다면 섹스를 부끄러워한다는 것은 여성이 해서는 안 될 생각입니다. 남성들은 짐승이니까 그걸 받아들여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래도 되나? 이런 생각은 지워버려야 되겠죠. 변태니 동물이니 짐승이니 이런 부정적인 말들을 잊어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만 마음이 편해집니다. 섹스라는 것이 서로 달아오르게 되면은 주무르고 빨고 핥고 그러는 게 정상 아닌가요? 여성의 나이가 40대가 되면은 적극적이 된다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생물학적으로 보게 되면 여자도 성욕이 감퇴되어야만 정상인데 선애가 볼 때는 섹스가 나쁘다, 잠자리에서 적극적이면 안 된다 하는 등의 강박관념에서 벗어나는 시기가 40대라고 봅니다. 한마디로 대담해지는 거죠. 어느 여성은 나이가 40대 중반인데도 아직도 남편 보는 앞에서 옷을 못 갈아입고 옷을 못 벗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침대에서만큼은 그렇게 화끈하다고 하네요. 남자들이 그런데 매력을 더 느끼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런 심리를 이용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편과 이성과 섹스를 하면서 절대로 의무 방어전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들게 한다는 것은 안 하니 못한 것이죠. 그러니 적어도 섹스에 임했을 때는 내 남편이 뿅 갈 수 있도록, 또한 본인도 성적으로 최대한 즐길 줄 아는 여성이 바로 매력적인 여성, 남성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여성이 된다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키스를 좋아하는 부부가 행복한 섹스를 한다는 것을 아시나요? 섹스를 대체로 남편들은 하고 싶어 하는데 아내들이 아이 낳고는 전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 이유를 보면은 자녀 양육과 가사를 돌보느라 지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남성들이 섹스를 제대로 할 줄 몰라서 그런 경우도 있죠. 남자들이 섹스를 할 때 전희를 해야 한다는 것은 알지만 머리로만 알지 실제로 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여자들은 나이가 먹으면서 분비물의 부족으로 인해서 아프기 때문에 안 하고 싶어지죠. 안 하다 보면은 섹스리스로 살아가는 경우가 많고 섹스리스가 되면은 마음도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부부가 자꾸자꾸 멀어지는 거죠. 남편과 아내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려면 섹스를 많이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부부들은 오래 살다 보면은 키스도 잘 안 합니다. 키스가 사라진 부부는 섹스도 금방 없어진다고 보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키스는 사랑을 해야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키스 안 하는 부부가 아주 많을 겁니다. 심지어는 섹스를 하면서도 안 하게 되죠. 남편과 안 살 거면 몰라도 끝까지 살아갈 것이라면 옛날의 감정을 되새겨 보고 그 사람을 정말 좋아하겠다는 마음을 가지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성들에게 묻겠습니다. 상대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연예인을 좋아하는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요즘 고민이 뭔지 알고 있나요? 고민이 생겼을 때 의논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고 하는 관심이 있다면 부부간의 행복한 성생활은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부간의 섹스는 부부의 사랑을 이어가는 한 부분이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하루빨리 각방을 청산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방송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거기에 알람까지 설정하는 센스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상대의 마음을 휘어잡고 싶은데 뜻대로 안 되는 분들, 부부 문제, 남녀 문제에 어려움이 생긴 분들, 연애상담, 연애 조언이 필요하신가요? 그런 분들이라면 주저없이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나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방송에서보다 디테일한 학습 시간과 당신의 연애사 선혜가 확실하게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선혜에게 상담받으시면 지혜와 해법은 물론이고 사주의 원인과 남녀의 궁합을 바탕으로 상대의 속마음을 깨뜨려서 당신이 원하고자 하는 것을 얻게 될 것입니다. 어른들의 연애방송 행복한 연애방송 TV 열심히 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더욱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다음 방송에 만나 뵙겠습니다.